자, 38강 이름도 재밌어요. Sip to bite, sip to bite, sip to bite. 이거 먹고 빨아먹고 씹어먹고 깨물어먹고 막 이럴 때 쓰는 거야. Sip to bite. 우리 앞에서 요리하는 거 배웠죠. 지글지글지글, sizzle sizzle. 자, 이거는 빨아먹고 마시고 깨물어 먹고 이런 거예요. 자, 38강 시작하기 전에 재밌는 영상 하나 보고 갈까요? 우리 많이 봤던 윌도란 유튜버님이 올린 건데요. 영상 보고, 광고 영상이에요. 영어니까 귀 쫑긋 세우고 들어. 틀어봐 주세요.
올해 40살인 타시카 브라운은 틱톡을 통해 그녀의 팔로워들에게 충격적인 근황을 전했는데 원래 곱슬머리를 정리하기 위해 사용하던 헤어스프레이 제품 got2b Glue를 다 쓴 겁니다. 여기를 보면 분명히 이건 헤어용 스프레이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그녀는 이 제품이 다 떨어지자 같은 스프레이이긴 하지만 완전히 용도가 다른 고릴라 글루를 머리에 뿌린 겁니다. 고릴라 글루가 뭐냐면 1994년에 미국에서 출시된 초강력 접착제로 나무는 물론 돌과 금속도 붙이고 물이 새는 곳에 쓰면 방수까지 해줍니다.
Pesky leaks? Gorilla Waterproof Patch and Seal Spray seals out water, air, and moisture. Stops and prevents leaks indoors, outdoors, virtually anywhere you need.
이걸 사람 머리에 뿌리겠다는 것은 레고 머리가 되겠다는 거죠. 결국 테시카 브라운은 LA에 있는 한 성형외과 전문의로부터 무료로 수술을 받았고 결국 이 짧지만 임팩트가 강했던 해프닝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고릴라 글루는 트위터를 통해 그녀에게 위로의 말을 전했고 다른 소비자들도 이 제품을 절대로 먹거나 신체에 바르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사건이 발생한 후 고릴라 글루의 매출인데 사건 발생 전과 비교해서 아마존에서의 검색량이 4378% 증가했고 매출은 50배나 급증합니다.
Gorilla Glue is incredibly strong and versatile, even outdoors.
우리는 뜻밖의 횡재를 windfall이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바람에 떨어져 주운 과실입니다.
Original Gorilla Glue, of course, works indoor, works outdoor.
보통 사용자의 오사용으로 인해 사건이 발생한 경우엔 기업의 매출이나 이미지에 해를 끼치게 되죠.
It's weatherproof, it's waterproof, it's versatile, and incredibly strong.
그래서 risk management 팀도 존재하는 겁니다. 이번 고릴라 글루의 사태는 매우 드문 케이스로 비록 매출엔 도움이 되었지만 사용자가 신체에 해를 입었기 때문에 재발해선 안 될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Gorilla Glue strength in a crystal clear formula.
고릴라 글루와 비슷한 사례를 하나 더 찾아보면 P&G가 2012년에 내놓은 캡슐형 세제 타이드 팟이라는 게 있습니다.
The soils on your clothes are invisible. Under UV light, you see the invisible dirt trapped deep down.
물에 녹는 플라스틱 팩에 농축된 세탁세제를 넣은 제품이죠.
Try new Tide Pods Hygienic Clean Heavy Duty. For a deep clean, just toss in a pack.
그런데
Formulated with 10
제품 디자인이 다소 세제 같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사탕 같습니다. 제사나 잔치 때 올려놓은 옥춘당 같이 보이기도 하죠. 결국 2017년에 사건이 터졌는데 SNS를 통해서 이 타이드 팟을 먹는 타이드 팟 챌린지가 유행하게 된 겁니다.
약 7,000명의 아동이 이것을 맛보았고 6명이 사망했다고 하죠. P&G는 이 challenge로 인해 매출 감소는 물론 이 challenge가 위험하다는 광고를 별도로 만들었고 아동이 내용물을 볼 수 없도록 패키지 디자인을 전부 바꿨으며 경고 메시지가 담긴 라벨을 패키지에 붙이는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소비자의 오사용으로 인해 windfall 효과를 노린 고릴라 글루 사례를 보았습니다. 매출에 도움이 되었을지언정 사실 이런 사례는 발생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죠. 더구나
자, stop. 이 광고 재밌죠? 그러니까 이거 광고라기보다 이제 광고의 어떤 그 사례들을 두 개 들어줬는데 뭐가 기억에 남아요? 뭐가 기억에 남아야 될까요? 이게 기억에 남아야 되겠지? Windfall. 이 단어 계속 나오잖아요? Wind란 말은 바람이고 fall은 떨어지다야. 그래서 두 단어 합쳐서 그냥 명사처럼 쓰거든요. 바람에 날라와서 갑자기 나한테 떨어진 뜻밖의 행운. 아까 머리에 본드를 바른 여자는 본드를 발라서 그 여자는 사건이 있긴 했지만 그 여자 덕분에 회사는 횡재를 한 거죠. P&G라는 회사는 뜻밖의 횡재가 아니라 이건 악재죠. 그러니까 바람에 날려서 온 뜻밖의 횡재를 windfall이라고 해요. 뜻밖의 예상치 못했던 일들을 할 때 쓰는 말이야. 이거 좀 이따 다시 한번 배울 거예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단어는 먹다, 핥아, 먹다 뭐 이런 말 쓰는 거야. 보시면 sip, lick, slurp 다 홀짝홀짝 마시거나 하는 거야. 우리 술 먹을 때 조금씩 조금씩 마시는 게 sipping, sipping이라고 하는 거죠. Lick은 핥아 먹다고 slurp은 물 먹을 때 나는 소리예요. 자, 이런 단어가 수능에 나온 적 있어요. 그러니까 찰싹찰싹 소리가 나다 이런 뜻으로 나온 적 있죠. 자, 얘는 이거 의성어라고 생각하면 돼. Slurp, slurp. 물 먹을 때 강아지 물 먹는 소리 생각하시면 이게 좀 연상하기가 쉽고요. 요거는 중요한 단어네요. 그래서 빨아먹다, 흡수하다 같은 뜻이고요. Swallow, 얘는 명사로 쓰면 제비죠. 제비. 제비인데 뭐를 삼키다 이런 뜻으로 쓰고 gulp는 얘도 의성어입니다. Gulp, 꿀꺽, 벌컥 이런 뜻이에요. 의성어. 얘 외울 때는 얘랑 구별. F는 어떤 지리에 쓰이는 만이고요. P는 의성어, gulp, gulp, 꿀꺽, 꿀꺽 이렇게. 자, bite는 물어먹다, 물다, 깨물다. Chew는 씹다, chewing gum, chewing gum. Nibble, nibble, 조금씩 야금야금 깨물어 먹다 이런 뜻이고요. Munch, munch는 crunch 이렇게 외우면 돼요. Munch, crunch. Crunch bar 있잖아. Crunch bar를 우두둑, munch, 깨물어 먹다. Devour는요. DE가 down의 뜻이었으니까 이렇게 VO나 VOR 이렇게 생긴 단어들 있죠. U는 그냥 들어간 거야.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니까. 이렇게 생긴 단어는 먹다예요. 먹다에서 고개를 밑으로 쳐박고 먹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개걸스럽게 먹다. 뭐 이런 뜻이고. 그리고 overeat는 과식한단 말이죠. 이걸 overbite가 토한다고 하는데 토한다가 아니라요. Overeat는 원래 과식하다예요.
자, 여기 CF 해보세요. 뭐가 먹다였으니까 허브가 풀이잖아. 풀 먹는 건 초식. Carni가 고기예요. 카니발 그러면 고기 먹는 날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육식이 되는 거야. Carnivore는. Omni는 전부란 뜻이거든. 이것저것 전부 다. 그래서 omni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다 먹는 애. 우리 인간 같은 걸 잡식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잡식, 초식, 육식 이렇게 어떤 동물이나 이것들이 잡식인지 초식인지 육식인지 알려면 이빨을 보면 돼요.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놈들은 대부분 다 육식이고 뭉뚱한 이빨을 가진 애들은 초식이죠. 사람들은 어때요? 사람들은 날카로운 이빨도 있고 뭉뚱한 이빨도 있죠. 그러니까 잡식인 거야. 자, 보세요. Sip, 홀짝홀짝 마시다. 핥아먹다. 개가 물 먹는 소리, 물 먹는 소리 생각해봐. 집에 개 물 먹이면서 한번 들어봐. Swallow 중요하다 그랬지? 삼키다인데 명사로 쓰면 뭐라고? 제비. 제비. 자, gulp, gulp. 넘기셔가지고. 자, bite 이제 씹어 먹다. Bite는 깨물다. 요거 봐봐. 여기 보면 과거형 좀 이상하니까 이렇게 밑줄 쳐놓고 bite, bit, bitten. 깨물어 먹고 씹어 먹고 개걸스럽게 먹고. Nibble, nibble. 야금야금 야금야금 이렇게. 자, 그리고 munch는 뭐랑 같이 외운다? 이렇게. Munch는요, 이렇게 외우세요. 이렇게 munch, crunch. 아까 했죠? 보통 에너지바 같은 걸 crunch라고 하니까 crunch를 우두둑 우두둑 이렇게 씹어 먹는 게 munch라고 하는 거야. 나머지는 쭉 우리 배웠죠? vo가 들어가면 뜻이 뭐라고? VO나 VOR이 들어가면 먹다야. 자, 여기 뭐 inhale이란 말 써. Inhale. In이니까 inhale은 안으로 흡수하다, 빨아들인다 이런 얘기예요. 자, exhale이라는 단어도 있거든? 이건 바깥이잖아. 내뿜다. Inhale, exhale. Inhale, exhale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가서 요 단어는요, 선생님이 책에다가 써놨잖아요. 요거 색, 요거 봐. No, 근데 no, 근데 여기 어떻게 돼 있어? Gnaw가 G가 발음이 안 되죠? G가 발음이 안 돼서 갉아먹거나 깨물어 먹다. G가 보통 뭘 갉아먹다 이런 뜻이에요. Chomp는 얘는 이거랑 같은 거야. Crunch랑 비슷해요. Crunch. Crunch. Chomp도 bite랑 비슷한 말이야. Bite. Guzzle. Guzzle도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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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쓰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술을 많이 마시거나 할 때 쓰는 말이고, guzzle보다 hit the bottle. 우리 이렇게 뭘 때린다라는 말, 야, 뭐 한 병, 술 한 병 때릴까? 이럴 때 쓰잖아요. 그 때리다는 말도 영어에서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hit the bottle. 술을 엄청 먹는다 이런 뜻으로 쓰는 겁니다. 자, 여기 gnaw까지는 알고 가야지. Gnaw까지는.
자, 넘기셔가지고 챕터 38 plus로 가보세요. 보컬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보컬은 우리가 어떤 단어가 떠오르냐면 이 단어가 떠올라야 돼요. voice가 떠올라야지. voice. 우리가 쓰는 voice가 보컬의 어원이에요. 응? 그래서 아, 보컬은 뭔가 소리내서 불러준다는 뜻이고 보컬의 명사형이 vocation이거든. 근데 보컬은 부르다 뜻이니까 calling하고 얘가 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vocation은 하느님이 직접 불러준 직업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천직, 천직이라고 보통 해석을 하고 같은 뜻으로 calling. 그래서 직업 소명설이라고 옛날에 있었는데 직업이란 하느님이 불러준 거니까 너 이거 해 라고 불러준 거라서 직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건 뭐 옳은 일이다. 뭐 이럴 때 쓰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vocation이란 말이 보컬에서 왔다는 거, 종교적인 말에서 왔다는 걸 기억해 놓으세요. 그래서 여기 강의에서는 지금 우리가 144쪽 하잖아요. 144쪽에서는 vocation을 제가 쭉 정리해 놨어요. Vocation. 보면 직업을 나타내는 말들이 쭉 있잖아요. 자, 자기 모르는 거에다 밑줄 쳐야 돼. 자기 모르는 거에 밑줄 쳐야 돼. 여기 특히 veterinarian이란 말은 발음이 어렵잖아요. veterinarian 이렇게 하는데 발음이 어려우니까 미국 애들도 다 안 해요. 보통 이렇게 vet 줄여가지고 써요. vet, vet, vet 점 이렇게 쓰는 걸로 수의사라는 말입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 쭉 본 다음에 자기 모르는 단어에다 밑줄, 그 다음에 그 단어에다 몇 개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Mayor는 시장이죠. Mayor는 시장. 내려와서 쭉 모르는 단어 밑줄 치라 그랬어요. 제가 중요한 건 따로 표시하겠습니다. Realtor, realtor. Realtor는 부동산 중개업자인데 이렇게 쓰는 거야. Real Estate Agent. 원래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원래 정식 명칭은 Real Estate Agent인데 Real Estate Agent란 말이 이게 부동산이거든. 부동산이란 말은 진짜 재산. 현금은 내 주머니에 있다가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부동산, 집 이런 것들은 안 없어지는 거, 움직이지 않는 거라서 이걸 부동산이라 그래요. 부동산을 거래할 때 중간에 있어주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 realtor가. 근데 이거 너무 기니까 줄여가지고 얘네 realtor라 그래요. 이거 아주 자주 나오는 말이니까 별표. 나머지는 보고 vice가 붙으면 부라는 뜻이죠. 정, 부 할 때 부야, 부통령. 이런 거 외우셔야죠. 쭉 가셔서 오늘 38강의 Guess What은 serendipity예요. Serendipity는 아까 우리가 본드를 바르면서 했던 windfall 기억나요? 우리 강의 시작할 때 windfall 했죠. Windfall하고 serendipity가 아주 비슷한 말이고 serendipity란 말은 예기치 못한 행운. 그러니까 행운이 오게 기다리고 기다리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오는 행운 같은 걸 serendipity라고 그러고 선생님이 아주 좋아하는 영어 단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 이런 단어들은 말 자체가 너무 이쁜 단어고 여기 내가 밑에 예를 들었잖아. 전자레인지 우리가 쓰는 microwave Microwave oven은 원래 전자레인지 용도로 만든 게 아니라 딴 거 하다가 전자레인지가 나온 거죠. 전자레인지 만든 게 아니라. 벨크로 같은 것도 이게 이렇게 찍찍이로 붙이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원래 그런 용도로 만든 건 아니라 딴 걸 하다가 우연찮게 나온 거예요. 페니실린도 마찬가지죠. 뭐 실험하다가 잠깐 놔두고 왔더니만 곰팡이가 생겼는데 안 생긴 거 보고 페니실린 발견한 거, 우연히 발견한 거잖아요. 이런 걸 보통 serendipity라고 하고 windfall이라고 써요. 자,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serendipity예요. Serendipity. Serendipity는 이 영영사전식 풀이거든요. Finding something good without looking for it. 뭔가를 바라고 있진 않았는데 뭔가 좋은 게 오는 거야. 그래서 어디에도 많이 쓰냐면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갑자기 생기거나 그럴 때도 serendipity라는 단어를 써요. 단어 되게 이쁜 단어니까 같이 외워놓으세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합니다. 바이바이.